대구는 오늘은 어떤 걸 해볼까? 고민 중이야. 고민 중이야.
소마가 카루돌이 거의 끝판왕 직업임. 유틸딜 기동력 다 되는데 단점이
단점이 뭐? 빨리 말해! 단점이 뭔데?
보스 주력기가 강제점프야.
초반은 쓸만하다는 거잖아. 어차피 유니온인데 씨펄. 오늘 그러면 시그너스 소마 한번 키워볼까요? 소마 소마 예. 어, 없네. <laughs> 소마 소마애가 없어? 내 이름은 소마소마에 이 족같은 시그너스 퀘스트를 몇 번째를 했는지 모르겠다.
한평생이 지난 후.
내 꿈은 소마야. 소마 소마예. 오늘 타임 어택 해볼까? 백사십까지 세 개 정도. 그리고 standard 엠브이피 추가 경험치, 스트림 골드, 냄새나는 것, 냄새나는 것. 이 정도면 됐겠지? 아, 이제 빨라져 볼까? 아, 얼마나 빠를지 봅시다. 링크도 해야 되는구나. 룬시 퍼센트 판단. 유니온은 지금 경험치에 몰빵되어 있긴 한데 이거를 스탈로 바꿀게요. 자, 이제 가자! 애들이 근데 엘리넬 좀 그만 가라고 하던데. 네, 오늘 그럼 에우렐로 한번 가볼까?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내가 볼 거야. 자, 강해진다. 십삼. 언제 나와? 빨리 나와! 아, 근데 얘는 사냥기 좋, 사냥기가 좋네, 이 새끼는. 그냥. 시그너스 애들이 초반이 좋네요, 확실히. 메소 아까워? 니네들이 와서 이거 주워 먹어, 그럼. 아, 레벨업 잘 안 오른다. 이제 가야지. 네키 잡으러 가야지. 템, 템도 좀 바꾸자. 어머! 현재 육 분. 신궁보다 훨씬 나! 신궁보다 훨씬 나, 얘들아! 이 분만 더 사냥하고 갈게요. 근데 이 분만 더 사냥할 거면은 그냥 와일드보어 잡아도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와일드보어 잡고 있어야지. 이 차는 안 했지만 드디어 찾았대. <laughs> 물어보지. 전직하고 올게. 아, 존나 멀어. 이십 분. 야, 확실히 빠르다. 근데 이건 왜 칼 뒤, 뒤로 하냐, 이거? 똥구멍 샷이야? 똥구멍 샷! 똥구멍 샷! 똥구멍 샷! 똥구멍 샷! 은근히 또 길어, 씨발. 똥구멍에서 방귀 분출해서 잡나, 씨. 똥구멍 샷! 그럼 앞으로 쏘는 거는 고추샷인가? 고추샷! 똥구멍 샷! 고추샷! 똥구멍 샷! 고추! 맞다, 이제 유니온 키우는 애들 좀 코디 좀 해줄까요? 그럼 삼 차 찍고 코디 해주자. 이거 고추샷이냐고? 어, 고추 돌리기 샷이야 이거. 그 영어 이름으로는 meat spin shot이라고 하죠. 난 초당 열다섯 번에 그걸 흔들 수 있다. 사람들은 나를 조루라 부르지. <laughs> 빛나는 고추 조루. 오늘 그냥 백 레벨부터 네크로셋 낄까 생각 중. 백 레벨에 해방의 열쇠 사가지고 네크로셋 맞춰줘야겠다. 이거 왜 이래? 얘들아, 모션 버그 났어. 원래 이렇다고? 병신이야? 내가 성형해줘야겠다. <laughs> 아이, 잘생겼다. <laughs> <laughs> 잘생겼다 소마. 하늘계단 가야지. 삼 차는 또 어때요? 아, 삼 차도 내가 한번 느끼고 평가 한번 해보자. 일단 이 차까지도 마음에 들어. 기본적으로 타수 증가하는 스킬이 있어가지고 뽕맛이 약간 늘어나네. 다만 근데 사냥기는 좋진 않은데 똥쇼, 똥꼬샷이 있어서 뭔가 기분이 좋아. 소마 삼 차 이백 넘어서도 쓴다고? 메카닉은 이 차 스킬 오 차까지 쓰는데 뭐 씨발. 어, 뭐야 이거. 야, Y축 미쳤다. 이거 Y축 미쳤는데요? 이름 뭐지 이거? 고자샷! <laughs> 어, 고자샷이었네. 고자샷! 고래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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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너무 저급해. 그러면서 좋아하고 있잖아. 너도. 크크크크. 지금 저 따라오는 사람이요? 저금통 뒤질까잖아요. 이 사람 몰라요? 오로라 서브에서 저금통 뒤질까를 모르는 사람이 있네? 저도 몰라요. <laughs> 그냥 시청자입니다. 고마워요 시청자. <laughs> 고마워 시청자. 그래서 나 지금 약간 부캐 키우면은 키우고 싶은 게 두 마리가 있는데, 소마는 방금 정해진 거고, 첫 번째가 와일드 헌터. 와일드 헌터는 또 유니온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레벨 높으면 좋단 말이야. 그리고 세 번째 데벤저. 소마템 돌리다가 쓰레기템 나오면은 데벤저 주는 거지. <laughs> 형 지금까지 게임에 부은 돈이면 집 하나 산다고? 집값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많이 질러봐요. 오천인데 오천 가지고는 전세방도 못 구해요. 컨테이너는 좋은 컨테이너 하나 맞추겠다. 스공 떡상 간다. 아니 안전방. 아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한 번만 더 하자고? 좋아요. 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와 스공 올라가는 거 봐라. 따봉. 아우 너무 좋아 스공. 아니 이 새끼 지금 딜 들어가는 거 보니까 블러드하프 존나 잘 잡을 것 같은데? 아 나 이대로 한번 가볼까? 오! 오! 잡혀 잡혀! 경험치가 너무 안 오른다. 도망가야지. 근데 일단 여기가 뇌빼기 사냥이 좋으니까 그냥 잠깐 멍 때리고 있자. 원콘 나면 비틀이 훨씬 낫죠. 블러드하프 딱대.
오, 존나 달아. <laughs> 벌써 이백 찍은 내 블랙, 블랙셋 낀 애랑 비슷하다고 스공이? 그거는 너가 문제 있는 거 아닐까? 이번 유니온은 좀 진심을 다하고 있어. 애들 벗겨서 내보내진 않았어요. 요즘은 애들 다 템 맞춰져 있거든요. 보면은 그 스타포스 작이 돼 있어야지 유니온의 전투력이 올라가. 사 차 하러 가자. 사 차. 따라 띠또 따리로 따라 죽어 이 새끼야. 싸가지 없는 이 새끼. 야, 그리고 난 이제 니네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기본 지식 있어. 그냥 사는 거야. 손해보는 거 알고. 뭐야 이거. 내가 어디에 쓴 거지? 장갑에 두 번 썼다고요? 아니 씨발 왜 두 번 써져? 두 번 써지는 게 더 어이없는데? 뭐 어디 갔나 했는데. 에이씨. 스공 볼까? 십삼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잠깐 쓰다 버릴 거니까 사냥용으로 이거 써야겠다. 십오만이면 됐지. 이제 가자 좀. 어? 오! 별로 안 세다. <laughs> 에이, 신궁이 더 좋네. 고추 빅뱅이다. 고추 빅뱅. 딕뱅이다. 딕뱅. 딕뱅샷! <laughs> 딕뱅샷을 맞아라. 원킬이네. 아, 보스 잡아보자. 오도도도도도도도. 아직은 보스가 조금 약하구만. 괜찮아, 조금 있으면 더 강해질 거니까. 지금 두 시간 칠 분이잖아요. 오 분 안에 백이십 찍을 수 있음.
Five minutes later.
이건 뭐지? 아, 바인드인가? 바인드가 사 차에 있어요? 바인드 웬만하면 다 사 차에 있다고? 그렇구나. 메카닉은 없어가지고. <laughs> 메카닉은 그런 거 몰라. 대충 그냥 이렇게 맞췄어요. 그냥 에픽 둘둘에. 아, 이거 이게 내 템 중에 제일 비쌈 지금. 내가 오늘 오억 주고 샀다. <laughs> 아! 뭐야? 내 쿠폰 씹새끼야.
사냥 좋다. 와, 뽕맛 지린다 진짜로. 이게 바로 가성비 고자본 유니온돌이다. 애들이 이거 돈, 아, 돈 아깝다 돈 아깝다 하는데 솔직히 이거 하나도 안 아깝고 이게 진짜 핵매지. 공격력 어? 삼 퍼센트 더 얻겠다고 백억씩 꼬라박는 게 핵매냐? 이게 핵매냐? <laughs> 진짜 온 힘을 다했으면은 두 시간 컷은 가능했어. 왜냐면은 이제 그런 거 해놔야지. 두 배 경험치로 바꾸고, 템 미리 다 사놓고, 해방열쇠 미리 해놓고, 유니온 비약 사놓고. 근데 난 그런 거 없었으니까. 그리고 몬스터파크도 안 돌고. 아, 안되겠다. 못 참겠다. 난 이 코끼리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 백삼십오. 보스다. 어이, 보스 너무 반갑고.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데미지 박히는 거 봐. 클리어. 여기까지. 뚝딱아, 널 보러 왔다. 똑똑똑똑똑똑똑. 십 레벨 가자. 아, 기마링. 아, 기마링. 아, 기마링. 아, 기마링. 뚜따! 팔 레벨이다! 오, 구 레벨이다! 오, 십 레벨이다! <laughs> 오케이. 유니온 삼천칠백 달성! 내가 이거 원래 끝난 다음에는 스타포스자까지 해놓는데 대부분 다 맞춰놨으니까. 그리고 예. 오늘 제가 이거 사놨던 하프 이어링은 전사 키울 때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나는 이 피어링이나 껴! 변태검사 소마, 그들의 운명은 언제 올 것인가? 텔론님 닮았어요. 십세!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